실질적으로 이제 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가 정말 중요한 거야. 이제 봐. 뭘 연습할 거냐면 잘 봐. 우리가 너무 중요한 거야. 이제 이걸로 이 방법 하나로 문제를 뒤까지 다 푸는 거야. 이제 잘 봐야 돼. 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란 말이야. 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야. 이걸 우리는 일렬 나열 이렇게 일렬로 한 줄로 나열한다. 이렇게 일렬 나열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? 잘 봐야 돼. 얌마. A, B 두 사람이 있어. 알겠지? 일렬 나열할 거야. 몇 가지가 있어? A, B, B, A 이렇게 두 가지가 있지. 알겠지? 잘 봐. A, B, C 세 사람이 있어. 일렬 나열할 거야. 알겠지? 순서 정확하게 해야 돼. 어떻게 돼? A, B, C, A, C, B, B, A, C, B, C, A, C, A, B, C, B, A 이렇게 여섯 가지. 알아듣지? 마지막이야. A, B, C, D 네 명이 있어. 일렬 나열할 거야. 알겠지? 알아듣지? 자, 어떻게 돼? A, B, C, D, A, B, D, C. 잘 봐. 지금 하는 거를 지금 같이 못 세면 안 된다고. 그 다음에 나올 걸 정확하게 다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얘기해야 돼. 그 다음에 준혁이 뭐가 와? 다 같이.
A, C, B, D.
그 다음에 뭐가 와, 준혁이? 다시. 그 다음에 뭐가 와, 준혁이?
A, D, C, B.
B가 먼저. 그 다음에 뭐가 와, 이제 준혁이?
A, B.
A, B는 여기 했어, 다. A, D, B 이렇게 된다고.
C, B.
그럼 A가 먼저 오는 건 다 했나? 다 했어, 안 했어? 어? 다 됐지, 그지?
네.
그런 다음에 이제 B가 먼저 오는 거 셀 거야. 맨 앞에 오는 거야. 이건 얘가 맨 앞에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맨 앞에 B가 왔을 때 그 다음에 준혁이 어떻게 돼?
A, C, D.
C, D. 그 다음에
B, C, A, D.
A를 먼저 하라고. 알파벳을 먼저 하라고. 가까워. D, C. 그 다음에 어떻게 되노, 이제?
B, C, A, D.
그렇지. 그 다음에.
B, C, D, A.
그 다음에.
B, D, A, C.
그 다음에.
B, D, C, A.
다 했단 말이야. 다시. C로 시작하는 거 그 다음에 해봐. 어떻게 되노?
C, A, B, D.
그 다음에.
C, D B.
그렇지, 잘했어. 그렇게 된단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? 그러면 일단 봐봐. 이렇게 4명을 일렬 나열하는 건 몇 가지가 될까?
24가지.
24가지라고 자기가 판단할 수 있어야지. A가 제일 먼저 있을 때 6가지, B가 제일 먼저 있을 때 6가지, C가 제일 먼저 있을 때도 다 같이, D가 제일 먼저 있을 때도 6가지. 잘 들어야 돼. 그래서 잘 들어야 돼. 두 명을 일렬 나열하는 거는 이렇게 선을 이렇게 썼을 때, 자, 첫 번째 맨 앞에 오는 건 몇 개 중에 고를 거야? 두 개 중에 고를 거야. 이 표현을 잘 들어. 이걸 제일 많이 사용할 거니까. 그럼 하나 왔지. 둘 중에 하나가 왔지. 두 번째는 몇 개 중에 고를 거야? 한 개 중에 고를 거란 말이야. 그래서 두 가지. 다시 잘 봐. 세 명을 일렬 나열할 거야. 알겠지? 자, 첫 번째 자리는 몇 명 중에 고를 거야? 세 명 중에 고를 거야. 어떤 거 하나 들어왔어 이렇게. 알겠지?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연이어 일어나는 건 곱한단 말이야. 두 번째는 몇 개 중에 고를 거야? 두 개 중에 고를 거란 말이야. 하나 또 왔어. 세 번째는 한 명 중에 고르겠지. 그렇게 해서 6가지가 된 거야. 자, 세 명을 일렬 나열하는 게 몇 가지? 6가지. 자, 네 명을 일렬 나열할 거야. 똑바로 봐. 네 명을 일렬 나열할 거라고. 첫 번째 자리는 몇 명 중에 고를 거야? 네 명 중에 고를 거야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두 번째 자리는 이 중에 하나가 A가 오든 B가 오든 C가 오든 D가 여기 왔다 이거야 이제. 하나가 선택이 된 거야. 두 번째 자리는 몇 개 중에? 세 개 중에. 세 명 중에. 끝나지 않았어. 또 하나가 왔어 이렇게. 이제 두 명 중에 다 같이 한 명 중에. 그래서 알아듣지 그지?
네.
자, A가 선택될 때마다 아까 몇 가지였어? 6가지. 이 얘기하는 거야 지금. 알아듣지?
네.
그래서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알아듣지? 잘 봐야 돼 이제. 자, 당연히 A, B, C, D, E 5명이 있다고 쳐봐. 알아듣지? 그러면 첫 번째 자리는 이렇게 순서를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이렇게 쓰란 말이야. 첫 번째는 몇 명 중에?
5명.
하나 왔어. 두 번째는 세 명, 두 명, 한 명 알아듣지?
4명.
여기까지 연속적으로 일어나오니까 곱한단 말이야. 알겠지? 몇 가지야 다 같이? 120가지지 그지? 이걸 다 쓰긴 힘들지. 알아듣지? 그러니까 다 쓴다면, 직접 센다면 맨 앞에 A가 나왔을 때, 맨 앞에 A가 나왔을 때 몇 가지가 나오겠어?
24개.
24개가 나올 거란 말이야. 그까지만 세보라고. B가 나왔을 때도 24개 나오는지 확인하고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야. 왜? 애들이 어지러움증이 일어나는 이유가 어디서 시작되는지 잘 알아들어 엄마. 왜? 개수가 많으니까. 다 못 세니까. 싫으니까. 거기서부터 이제 막 아무거나 막 쓰는 거야 이제 그때부터. 잘 보라고 무슨 말인지. 자, 이제 문제 보자. 이렇게 돼 있다. 잘 봐야 돼.
자, 이제 지금까지 한 것처럼 잘 봐야 돼. 지금 A, B, C, D, E 5개의 도시 중에서 잘 봐야 돼. 3개를 골라서 여행하려고 하는 거야. 알아듣지?
네.
몇 개를 고른다고?
세 개.
3개를 고르면 이렇게 쓰는 거야. 알아듣지?
네.
여행하는 순서를 정하는 경우의 수를 골라라 이렇게 했단 말이야. 알아듣지? 그럼 첫 번째는 몇 개 중에 고를 거야?
다섯 개.
5개 중에 고르겠지. 만약에 A를 골랐다고 쳐 이렇게. 그러면 두 번째 여행지는 4개 중에 고르겠지. 알겠지? B를 선택했다고 쳐. 알겠지? 세 번째 여행지는 3개 중에 고르겠지. 몇 개가 되는 거야 다 같이? 60가지가 된단 말이야. 다시 이것도 알아둬야 돼. A, B, C랑 A, C, B는 순서가 다르지. 여행 순서가 다른 거야. 다른 가지수란 얘기야. 알아듣지? 다시 봐. 선생님 얘기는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첫 번째 여행 순서지가 A였다고 쳐 일단. 자, 첫 번째가 A, B, C, D, E 중에 될 수 있지, 그지? 근데 A였다고 쳐보라고. 이해됐어?
네.
그럼 두 번째는 B, C, D, E 중에 고르겠지. 알아듣지? 근데 B를 골랐다고 쳐, 알겠지? 그러면 세 번째 여행지는 C, D, E가 되겠지. C를 정했다고 쳐봐. 어떻게 돼? B, D, E. 집중하라고. 알아듣지? 알아듣지? 얘를 선택했을 때마다 몇 가지? 세 가지. 그런 게 네 가지. 4, 3. 얘를 선택했을 때마다 12가지. 그런 게 5가지. 이렇게. 서준이 괜찮아? 다시 봐. 자, 시험 대비를 위해 이번 주는 국어, 영어, 수학, 과학. 알아듣지? A, B, C, D 이렇게 할 거란 말이야. 알겠지? 공부할 순서를 정하는 거야. 알겠지? 공부할 과목의 순서를 정한다. 이게 일렬나열한다 이거야. A부터 할 거냐, B부터 할 거냐, C부터 할 거냐 이거야. 알아듣지? 그러니까 당연히 첫 번째는 몇 개 중에?
네 개.
네 개 중에 고르고, 알겠지? A가 택해졌다고 쳐, 알겠지? 두 번째는 세 개 중에 B를 선택했다고 쳐. 세 번째는 두 개 중에 C를 선택했다고 쳐. 마지막은 한 개 중에 골라서 몇 가지? 24가지가 된단 말이야. 알아듣지? 공부 순서 정할 때 잘 들어야 돼. A 선택했을 때마다 몇 가지 나온다고?
세 가지.
몇 가지?
열, 아니,
첫 번째 A 선택했어, 알겠지? 첫 번째 공부할 때마다 알아듣지? 알아듣지?
여섯 가지.
그지? 6가지가 생긴단 말이야. 지금 첫 번째는 A를 할 수도 있고 B를 할 수도 있고 C를 할 수도 있고 D도 할 수 있단 말이야.
알아듣지? 두 번째는 첫 번째 A를 했다고 치면 두 번째는 B, C, D. 두 번째 B를 했다고 치면 D.
C.
잘 봐. 이거마다 몇 개? 두 개. 이거마다 두 개. 이거마다 두 개. 3 곱하기 2, 6개. A를 선택할 때마다 3 곱하기 2. B를 선택했을 때마다마다 3 곱하기 2. 그런 것들이 4개. 4 곱하기 3 곱하기 2. 이렇게 공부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.